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드디어 이제 가전제품까지 제가 들고 나왔습니다. 이 제가 구독자 여러분 참 먹고 살려고 하니 참 보통 일이 아닙니다. 영상의 주제는 바로 사물 인터넷을 활용한 스마트팜, 내 베란다, 내 사무실, 내 거실, 그리고 내 옥상, 그리고 마당, 아주 편리하게 광합성 요율을 잡아서 난초가 살찌고 또 세포 분열이 잘 돼서 첨단 시대가 열렸다. 오늘 영상에 제가 다룰 부분은 제 교육생들을 통해서 이미 시뮬레이션을 다 마쳤고 상당히 깜짝 놀랄 정도로 효과가 확실합니다. 그 100만 명의 애란이를 만든 데 있어서 가장 힘들었던 부분이 제 개인적으로 볼 때는 베란다에서 조도 조절을 또 조도 양을 그리고 광합성 양을 햇빛이 들어있는 양을 우리 노지처럼 1년에 2300, 2400, 2500, 2600, 2700 시간을 누적시켜서 우리 난초가 살이 찌고 살찐 덕분에 이모작이 가능하고 그리고 살찐 덕분에 1등급이 나오고 또 살찐 덕분에 병이 없고 또 살찐 덕분에 돈을 벌 수 있는 이게 함께 필수적으로 병행돼서 따라갔었어야만 했는데 제가 공대생이 아니고 또 농대생이다 보니 기술적으로 조금 힘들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완전 해결 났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신비로운 스마트팜 전자동 난실을 베란다에서 불과 몇십만 원 들이지 않고 만들어내는 방법을 가보실까요? 저희 농장의 살림꾼이죠. 저희 농장을 도맡아서 먹여 살려주는 바로 천종입니다. 자, 여러분 실내 조도가 300 정도 나오는군요. 자, 제가 라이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의 6만에 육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 조도를 보여드리는 것은 우리 천종 여기에 보시면 조금이라도 광합성을 더 시키고자 해서 이렇게 털고 비틀고 묶고 당겨서까지도 광합성 조건을 난초 살이 더 찔 수 있게끔 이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천종 이파리 한 장의 광합성을 얼마나 수행하는가가 저희 같은 농사를 지어서 먹고 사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게 성패와 직접적으로 결과가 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아파트 베란다의 특장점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격리된 공간이다.
우리가 난초 농사를 지을 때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감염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아파트 베란다 경우는 바로 격리되어 있다, 떨어져 있다, 청소가 높다, 하늘에 있다, 저 위에 있죠. 지금 추세로 30평, 20몇 평, 또 18평 이런 아파트에서는 실제 난초를 둘 수 있는 이 베란다의 공간은 굉장히 협소적이다라는 점입니다. 그 협소적인 곳에서 우리가 바라는 월 100만원, 200만원 또는 500만원 정도 소득을 만들려면 숫자를 많이 해서는 안 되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설계를 해서 베란다에서 난초를 길러야 되는데, 그때 이 난초 광합성 양이 충분해야 되는데 이 햇볕이 머리 위에서 들어서 늘 이렇게 가줘야 되는데 이게 잘 되지 않는다라는 점이죠. 아파트 베란다는 구조적으로 한쪽 방향으로만 설계가 되어 있죠. 바로 광합성을 최대한 쉽게 낼 수만 있다면 바로 지상난실보다 더 낫다라는 결과를 도출할 수 있게 됩니다. 하루에 7시간 정도, 최소한 5에서 6시간 이상 해서 6,000룩스를 이렇게 해서 2300 정도를 맞춰주라고 늘 이야기하죠. 자, 아파트 베란다에서는 1500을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자, 이때 우리 많은 분들께서는 이 LED 램프를 활용해서 우리가 전기를 넣어서 이렇게 조도를 맞추는 방식으로 이렇게 왔죠. 이때 문제점이 있었죠. 미홈 시스템 이라는 것입니다. 이 미홈 시스템은 IoT, 사물 인터넷 이란 뜻이죠. 이 IoT 시스템으로 우리가 자동으로 우리 핸드폰으로 조절을 할 수 있는, 핸드폰으로 지시를 하게 되면 이 등이 왔다 갔다 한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오늘 제가 보여드릴 건 핸드폰을 통해서 와이파이로 가서 그 와이파이가 받아가지고 다시 이 사물들이 있는 곳으로 지시를 해서 그 지시에 의해서 불이 들어오게 만들어준다라는 것입니다. 중심적으로 햇볕이 들어오는 시기를 벗어나서 앞에서 뒤에서 모두 다를 깔끔하게 챙겨서 광합성으로 이어질 수 있게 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을 만들 것입니다. 자, 기존의 우리 아파트 베란다에서 난초 키우시는 분들이 사용하는 전등들은 이 파장이라고 부르는 영역대가 광합성이 좀 잘 되는 파장대를 엄선해서 만들어 놓은, 섬유적으로 만들어 놓은 등이었었습니다. 그런데 이 필립스에서 개발한 이 등은 풀 파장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 가지 빛이 다 들어 있어서 이게 흰색으로 보이는 것이죠. 여기에는 우리 산란광이 만들어질 수 있게끔 또 표면 마지막 처리가 되어 있다라는 점입니다. 등을 사용했을 때는 이렇게 빛이 간다면 지금 여기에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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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고루 다 이렇게 번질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훨씬 더 난초 생육이 좋겠죠. 그래서 이 친구들이 식물 재배 전용 등이라고 해서 이름을 붙이고 판매를 합니다. 단 하나의 문제가 있죠. 사람이 붙어서 작동을 시켜야 되는데, 사람이 출근해야 되는데 어떻게 작동을 시킵니까? 샤오미사에서 만든 조도 센서, 햇빛의 밝기를 감지하는 센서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조도기를 보면, 자, 여러분 보시나요? 비슷하죠? 조금 더 큽니다. 이 게이트웨이라고 부르는 공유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허브라고도 볼 수 있고요. 자, 여기와 이렇게 접촉을 시켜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서로 물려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물리게 되면, 물리는 건 우리 핸드폰을 통해서 작동을 시키면 됩니다. 그리고 온시켜서 보면 할 수 있죠. 자, 이렇게 조인을 시켜서 연동을 시킵니다. 시키면 여기에 있는 조도가 얼마인지가 이쪽으로 가게 되죠. 이 게이트웨이는 이 조도계가 전달해주는 햇볕의 양을 가지고 어디로 보내느냐 하면요, 바로 이 핸드폰으로 보내게 됩니다. 핸드폰에 미홈이라고 부르는 어플 시스템으로 보내게 되죠. 그 미홈 어플 시스템으로는 여기에서 바로 보낼 수 있냐? 바로 못 보냅니다. 어떻게 보내냐 하면요, 바로 집집마다 있는 와이파이 공유기와 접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조도계가 햇볕을 감지하게 되면 얼마입니다 라고 이 게이트웨이로 전송을 하게 되고, 게이트웨이는 얼마입니다를 와이파이를 통해서 핸드폰으로 가게 되고, 이 핸드폰에서는 이 어플을 깔아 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조도를 이렇게 설정해 놓습니다. 얼마 정도 맞추는다라고 설정을 해 놓으면 영상에 나오겠지만, 그 설정되는 수치를 기준으로, 설정 누가 하죠? 바로 난초 주인이 한다는 것이죠. 설정된 수치가 저희들은 6000으로 교육생들에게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6000 룩스에서 조금 더 오버가 됐다. 7000이다. 8000이다. 이렇게 되면 우리 관리자가 난초 주인이 6000을 원했는데 7000, 8000을 가면 높지 않습니까? 그때 이 어플 시스템이 그러면 우리 주인이 싫어해. 우리 주인은 6000을 하라고 그랬어. 그러면 너희들 6000이 돼야 되니 전기를 꺼! 라고 이제 얘기를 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 여기서 다시 지시를 합니다. 어디로 지시하느냐 하면요, 바로 와이파이로 가죠. 와이파이에다가 전원을 끄시오. 주인이 싫어합니다. 라고 하죠. 보이시나요? 이 스마트 플러그라고 합니다. 이 스마트 플러그는 케이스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자, 이 스마트 플러그에는 칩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 칩이 뭐가 내장되어 있냐면요, 핸드폰 어플에서 와이파이를 통해서 전달시키면 와이파이가 지시하는 대로, 와이파이 지시하는 게 아니죠. 사실은 난초 주인이 핸드폰을 통해서 명령을 하는 것이죠. 그 명령을 다이렉트로 받아서 이 게이트웨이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끄시오 라고 보내면 와이파이가 그걸 다시 받아서 이쪽으로 전달합니다. 그래서 와이파이하고 얘하고는 항상 또 붙어 있어야 됩니다. 연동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우리 핸드폰에서 지시한 명령에 따라서 이게 전기가 꺼지게 됩니다. 꺼지게 되면 불이 들어오지 않게 된다는 것이죠. 자, 미홈을 들어갑니다. 들어가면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렇게 되면 이 미홈에는 온도, 습도 센서, 그 다음에 요 조도 센서, 라이트 센서라고 보이시죠? 요 라이트 센서에 지금 저는 개통을 안 시켰는데 들어가게 되면 얼마쯤 이 맞춰라 라는 게 나와요. 그 다음에 이 조도계는 게이트웨이라고 부르는 이 친구가 이렇게 연락을 받습니다. 그리고 게이트웨이는 와이파이라고 부르는, 와이파이 아시죠? 구독자 여러분, 와이파이. 이 와이파이라고 봅시다. 와이파이로 가서 이 와이파이는 이쪽으로 전달하게 되죠. 이 와이파이는 중매를 쓰는 것입니다. 자, 이 미홈이라는 우리 시스템을 활용해서 우리 항상 원하는 6000룩스가 아침 7시부터 저녁 7시까지 늘 일어날 수 있게끔, 비 오는 날도 불이 켜지고 흐린 날도 불이 켜지고 눈 오는 날도 켜지고 황사한 날도 켜지고, 이렇게 해서 광합성이 충분하게 일어날 수 있게끔 이렇게 하게 되면 저희들 같은 노지 온실보다도 훨씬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요, 흐린 날 저희들은 라이팅할 방법이 없죠. 형광등을 다 켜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파트 베란다에서는 속속들이 알뜰, 아까 6만 루스 보셨죠? 이 높이 조절만 하게 되면 6000 룩스는 얼마든지 맞출 수 있죠. 그렇게 해서 오히려 이대발 박사가 하고 있는 난실보다는 월등하게 난초를 더 잘 키울 수 있는 시절을 맞이했다라는 점입니다. 온도 습도계입니다. 이거 보이시나요? 이 온도 습도가 지금 얼마 정도 작동되고 있는지를 핸드폰으로 늘 볼 수 있는 센서입니다. 우리는 실시간으로 내 난실이 얼마인지를 알 수 있게 되죠. 특히 한여름의 경우는 이게 난실이 몇 도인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사물 인터넷을 통한 스마트팜, 아파트 베란다에서 이 자동 온실보다 훨씬 더 수월하고 편리하고 용이하게 난초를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아셔야 될 게, 이 등을 달 때는 우리가 스탠드를 세워서 이렇게 가로등처럼 등을 달 수도 있죠. 그리고 천장에다가 달아맬 수도 있습니다. 자석처럼 붙는 것입니다. 여기 자석입니다. 자, 여러분 볼까요? 자, 보이시나요? 붙었죠? 자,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자석이 있어요. 자석이. 보이시죠? 자, 여러분. 붙었죠? 스마트 플러그가 전원을 넣으시오 라고 명령을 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불이 들어오겠죠. 자, 이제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난초가 여기 있으니. 자, 오늘 자동으로 이렇게 설정해 놓으면 전원이 켜져서 등이 들어와서 광합성이 될 수 있도록 만드는 이 시스템을 잘 보셨나요? 그리고 조금 참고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실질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제 제자가 대구에 와서 우리가 또 한 편을 만들어 봤거든요. 그래서 이 편을 보고 그 편을 보면 다 이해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 편에는 또 그게 만들어졌으니까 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자, 요게 뭐냐면요.